정의사법구현단의 고문직을 맡고 계시고 사법 정의를 바로잡기 위해서 고생하고 계시는데 소개 좀 해주십시오.
법원의 판결이라는 것이 이것이 에, 정당한 사람한테 에, 이게 불법 판결, 오판, 오판이 있었을 적에는 그 인생 그 자체를 죽이는 겁니다. 정의로운 사람, 진실한 사람. 그래서 아, 이거 판사들의, 판검사들의 이 기소하고 판결하는 그런 면이 굉장히 참 중요한 것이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에, 이 정의로운 인류국가 대한민국, 민주공화 대한민국에 걸맞는 이, 이 법, 법치 국가의 질서가 재폐하였다 해가지고 그런 데서 조금 에, 책무감이라고 할까? 아, 국민들 도리 의무감이라고 할까? 이래서 제가 그리고 공분을 많이 느끼고 굉장히 저, 제가 생각해도 그렇고 남들이 생각해도 어, 좀 보증수표다, 정의의 사나이다, 이런 어, 닉을 갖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, 그래서인지 아, 이것은 대한민국의 일이고 어, 개인의 일이지만 그것이 내 일이 될 수도 있다, 이런 공해적인 면, 어, 이런 면에서 제가 아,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런 길로 들어서게 된 동기가 그렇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어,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의 애국단체를 좀 만들어보자. 아, 진취적인 그런 그, 이 섭외가 들어와가지고 거기에 이제, 에, 발기인으로 참석을 해가지고, 에, 일이 바쁘다 보니까 고문직을 맡고 있고, 에, 앞으로 이 정의사법구현단 그 취지가 개인 사건에 취지, 저, 치중하는 것보다는 예, 공적인 그런, 그리고 합리적이고, 어, 앞으로 대한민국을, 어, 정의롭게, 에, 진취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, 어, 목표를 세우고, 어, 일을 하는 그런 그 목표 취지가 있기 때문에, 어, 제가 거기에 가입을 하고, 앞으로 그, 이 정의사법구현단이, 어, 굉장히 이 대한민국에서는 대한민국을 이롭게 하고, 어, 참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, 어, 일조를 하는 그런 애국단체로서, 어, 크게 발전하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
저희가 관심 있는 게 그 법원에 구내식당에서 오천 원씩 하는 밥값을 사천 원으로 내리는 그런 계기를 소송까지 해서 만드셨다는데.
법원의 일을 보러 가는 민원인들은 다 국민들입니다. 국민들이고. 그런데 마침 그 구내 식당에서 식, 그 식사를 하고 있는데 무슨 그때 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만, 에, 무슨 잠깐만요.